안녕하세요, 홍진희예요. 사와디캅. <laughs> 아까 우리 갔던 그 율곡 수목원에서 굉장히 가까운 장단콩 맛집. 지금 오 분? 오 분? 아무튼 십 분 안짝으로 이렇게 오니까는 굉장히 가까워요. 거기 오셔서 이제 점심 식사는 이곳에서 <laughs> 이 동네 로컬 맛집이라고 나와 있어서 저도 오늘 처음 오는 집이에요. <laughs> 너 배고프지?
엄청.
엄청? 그래, 여기서 막걸리 한잔 하자. 오케이.
막걸리 한 잔.
어머, 얘들아! 얘들아! 아유, 사람이 그립구나. 줄을 이렇게 짧게 해놨어. 아유, 이뻐, 이뻐. 그래, 이뻐, 이뻐. 아유, 사람이 그립지? 그래, 그래. 아이, 이쁘다. 아이, 이뻐. 너무 이뻐. 얘도 좀 만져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배 깠어. 어, 어, 그래, 그래. 아이고, 이뻐. 어, 이뻐, 이뻐. 그래. 그 다음 너. 너도 만져줘야지. 아이고, 아유, 줄들이 왜 이렇게 짧어? 어? 줄들이 왜 이렇게 짧은 거야? 어? 아, 이뻐. 그래, 이뻐, 이뻐. 음, 고마워. 반겨줘서 고마워, 아가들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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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그래, 그래. 어머! 야옹아! 미야, 미야, 미야. 응, 응. 아이, 이뻐라. 이리 와, 이리 와. 아가야. 응, 응. 아이, 이뻐. 아이, 이뻐. <laughs> 안녕. 얘도 들어가고 싶은가 보다.
어, 지금 안 되지.
왜 들어갈 수 있나 보지 뭐. 어머, 신발 벗고 들어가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간판이 없긴 한데 유명한 집인가 봐. 우리가 시킨 거는 지금 묵은지 전골 이 인분, 그 다음에 모두부, 두부. 이거 안 시켰어 우리? 아, 그랬구나.
청국장이랑 전병.
청국장 하나, 그 다음에 전병 하나. 묵은지 전골은 빨갛고 두부 전골은 이렇게 맑고 시원한 국물을 원하면은 저렇구나. 어, 이렇게 시켰어. 그리고 어, 막걸리도 하나 시켰어.
요즘에 막걸리 바꿨어요. 소주 안 먹고.
지금 미스 타일랜드가 온 지 지금 일주일이 좀 넘었는데 계속 달리는 거야. 나는 나를 생각해야 되잖아. 오래 먹으려면은 이제 좀 약하게 막걸리. 그리고 이제 얘 가, 가자마자 이제 소맥하려고. <laughs> 아니야, 미안.
이 친구 좀 소개 좀 해주세요. 태국에서 뭐.
그러니까 얘가 태국에 이십여 년 있었지. 나 만난 지도 한 이십여 년 됐고. 그때 만나가지고 내가 태국 여행도 가서도 만나고, 얘가 또 한국 나오면 이제 또 한국에서 이렇게 만나고. 근데 그 코로나 때문에 한 이 년 동안 못 갔었지. 가겠다는 애를 내가 계속 붙잡고 있는 거야. 근데 원래 내 성격상 남하고 우리 집에서 그렇게 오래 못 있거든. 근데 얘랑은 되는 게 이게 코드가 맞는 거지. 이 코드도 맞고, 그리고 또 내가 태국 가면 또 얘네 집에서도 또 자기도 하고 이러니까는 이제 편한 거지. 불편한 게 하나도 없지.
그리고 얼굴이 되게 화사, 약간 화색이 좋다 그러나? 오늘 되게 예쁜데.
화장해서 이래.
<laughs>
<laughs>
진희 언니 어떤 언니예요?
진희 언니요? 진희 언니는 어, 항상 늘 항상 그 자리에 내가 언제든 언니 하고 있으면 음, 나 여기 있어 하고 대답해주고 항상 그 자리에 지켜주는 언니, 변함없이.
네가 늘 하는 말 있잖아. 음.
파주에서.
그것도 파주에서.
변함없고 끊임없고 가식이 없지. 일단은 냅다 질르지 그냥 마음에 안 들면. <laughs> 그래서 내가 제일 사랑하는 언니예요. 사랑해.
아, 얘도 변함없지 뭐. 왜 그렇잖아. 자주 안 만나도 오랜만에 이렇게 봐도 늘 똑같은, 얘도 똑같은 사람, 나도 똑같은 사람.
이십 년 전이었으면 진짜 오래전에.
오래됐지.
오래된 거지.
그때 언니 너무 이뻤죠.
음.
그때는 언니가 그 저기 바비 인형 중에 그 선탠을 아주 진하게 한 까무잡잡한 바비 인형이었지.
예술이었지 뭐. <laughs> 음. 음.
그때 언니 머리 그래서 머리
아, 부했을 때도 봤고, 뭐, 여러, 어, 그때부터 봤구나.
그때부터 시작됐지. 그리고 그럼 그 태국에 오면은 그 레게 머리 따가지고 막 길바닥에 앉아서 따가지고.
길바닥에 앉아가지고 한 두 시간 넘게 머리 따서 그렇게 하고, 쇼트머리도 보고, 여러 가지 다 봤지. 그러니까 이십 년 세월이야.
언니 남자친구도 보고.
그럼 봤지 뭐.
어. <laughs> 뭐 역사를 뭐 같이 쓴 거는 아니지만 옆에서 이제 어
어, 그럼. 그럼 남자친구랑도 여행 가고 그랬지. 음.
내가 태국 갔을 때 언니가 제일 확실히 언니는 연예인은 연예인이구나라고 한 게 그냥 평소에 지낼 때는 그냥 가까운 언니니까 연예인이지만 그냥 언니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태국에서 쉐라톤 호텔에서 딱 나오는데 쉐라톤 호텔 맞나?
음.
샹그릴라였나? 쉐라톤 샹그릴라구나.
샹그릴라.
하얀 부츠에 짧은 하얀 반바지에 나시, 나시 하얀색 나시 앞에 이렇게 모양, 모양이 있고 딱, 딱 나오는데 아 연예인 맞네. <laughs> 그때 참 예뻤어.
아, 내가 그랬어?
어,
어.
음, 선글라스 쓰고.
어, 어, 선글라스 아우 예쁘네. 맞네 연예인.
아, 뒤에서 후광에 비쳤어.
아우라가 있네. 그러니까 아우라가 있네.
태국 사람들 다 미웠겠는데.
아우, 그건 말라고. 아이고.
아유, 그 말이라고 하지.
음.
그때 몇
그, 아유, 아유, 다 이러고, 아유. 아, 뭐 있는 사실을 얘기한 거잖아. 그때 그랬다 이거야. 나의 리즈 시절엔 그랬다. 안경하고 좀 이것 좀.
맞다. 스타일 딱 자기 스타일이 되는 거야.
뭐야?
그래서 어, 시장에서 어떤 아줌마가
자, 장사하시는 분이
어.
보면서 스타일이니까 저 마스크 좀 한번 벗어보라는 거야. 내가 벗어봐 그랬더니 휙 가버렸어. <laughs> 그 자기 스타일이라고 몇 번을 얘기하는지 몰라. 막, 자, 마스크 좀 한번 벗어보세요.
어제 화장을 안 해서 내가 마스크를 못 벗었어. 어머, 어머, 아우, 맛있겠다.
하모니가.
사장님 막걸리 빨리 주세요. 이건 무슨 전인가?
그런 것 같은데? 손 많이 가요.
아, 나 내가 음, 고마워.
자, 드세요.
어디 맛 좀 보고.
배고팠어, 배고팠어.
음, 맛있다. 야, 맛있다 이거. 에.
어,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사장님. 에. 음, 가만 있어봐. 막걸리 전에 요, 요것도 한번 맛을. 청국장.
무게 좋은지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내가 봤지. 응.
음, 내가 요즘 막걸리를 며칠 마시니까 살이 찌나 안 찌나 좀 찾아보려고.
뭐래?
근데
살은 쪄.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뭐에 좋다?
음, 장에 좋고.
그렇지. 또 어디에 좋다?
모르겠어. 또 뭐에 좋아?
항암.
항암.
어.
음.
그리고 또 하나 피부에도 좋대요.
아, 그래서 너랑 나랑 오늘 윤이 난다고 그러는 거구나.
<laughs> 우리 요즘에 그러니까 막걸리 마셔서 그런가 보다. 오, 콜라겐 받으시오, 받으시오.
그래, 그럴 수도 있다. 자, 어린 것들부터 줘야 돼.
그래, 젊은 것들 먼저 메인이야. 그래서
어, 그럼. 아니, 나이 먹으면은 젊은 사람들한테 잘해야 돼.
그럼
그래야 우리랑 놀아주지. 음.
그럼 아,
오, 오.
푸짐, 푸짐.
건배 건배. 태국말로 촌깨
청깨?
깨오. 촌 부딪히다. 깨오는 잔이야, 잔. 잔을 부딪히다.
아, 청깨.
촌깨.
깨우.
너 그리고 한국 와서 새로 배운 거 있잖아.
정비공.
아, 정비공.
정비공.
정.
정.
정답이 없다.
비.
비밀이 없다.
공.
공짜가 없다. 요즘은 그런데 부딪히면서 정비공.
오.
자, 다 함께 정비공.
아우!
정비공. 알았어, 알았어.
그런가 봤어.
알어. <laughs> 잠깐만 있어봐.
진정해.
어, 릴렉스.
미안해.
어, 얘도 나처럼 술만 먹으면 환장을.
잘 맞는 거 <laughs> 이십 년 우정의 비, 비결이야.
응.
알코올 우정, 알코올 우정.
아, 얘도 파주 와서 살고 싶다.
어, 그래, 언니 와요.
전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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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민이가 맛있다 하면 진짜 맛있는 건데.
음, 맛있죠?
응, 응, 응.
음, 이 집 대길이야. 이 집 대길이야.
최고야. 청국장은 맛이 어떻죠?
청국장은요, 구수해요.
<laughs> 전병은 어때요?
전병은요, 김치 맛이 시큼해가지고 아주 맛있네요. 겉은 바삭바삭.
이제 뭐
음. 아우,
맛있지, 맛있지.
이게 맛있는 것 같아.
맛있지?
야, 딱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오, 갑자기 속이 확 내려간다. 이야, 이 집 예술이다.
그지?
어제 먹었던 막걸리가 풀리는 것 같아.
어, <laughs> 이따 명함 갖고 가야겠다.
그래, 그래.
여기요, 반찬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비벼 먹으려고 이거 달라고 그랬어. 자, 이제 여기다가 얘도 쓸어 넣는 거야. 어우, 야, 예술이다. 여기는 다 넣어? 너희 같이 먹을 거야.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응.
응. 그, 그리고 여기다가 청국장.
청국장. 응. 두부두부 두부두부.
어, 야, 이 콩 봐. 이게 장단콩이야. 파주가 원래 장단콩이 유명해. 너희 오늘 이거 다 먹고 가야지 그냥 못 간다.
콩도 국산 파주 장단, 쌀은 국내산 북파주, 김치는 국내산 해마루촌, 돼지고기는 국내산, 닭 국내산 토종닭.
올 국내산이에요, 여기는. 와. 최고, 최고.
비빔밥 완성!
비빔밥이 언니 얼굴처럼 광택이 되는 거야.
왠지 알아?
왜?
참기름을 넣어서 그래. <laughs> 자, 이제 한 숟가락씩 떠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한 입만.
이게 한 입만 찍는 거야? 한 입만?
아, 씁쓸함. 음, 음. 일단 명함, 명함 가져갈 거야. 다시 오고 싶은 집이야, 여기. 진짜.
이, 이, 이거 생각나고 여기서 그 서비스로 주는 이 전도 너무 맛있어.
야, 너무 맛있어. 대박. 아주 깔끔하게 비었죠? 제가 생각할 때 이 집은 맛이 정말 대박이에요. 특히 이 청국장은 맛이 아주 뭐라 그래? 담백, 담백하다 그래야 되나? 막 청국장 원래대로라면 막 냄새도 나고 뭐 좀 이렇게 진한 맛인데 이거는 정말 깔끔한, 어, 약간 치즈 풀어놓은 것 같은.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 치즈인데 아무튼 깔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김치찌개. 김치찌개가 아니잖아.
묵은지 전골.
묵은지 전골. 어우, 저건 국물이 정말 시원해. 아무튼 오늘은 정말 거의 다 비었어요. 비빔밥도 꼭 해 드세요. 오, 여기는 밖에 간판이 그냥 장, 장,
장단콩 맛집.
그래, 내 취했다. <laughs> 여기 장, 장단콩 맛집 찍으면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아까 갔던 거기 수목원하고 여기하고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고, 여기에 마음 필링 하시고, 그리고 여기 와서 입맛으로 또 필링 하시고 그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제이 탄 파주 여행지 제이 탄 너무너무 성공적이에요. 대박. 다음 삼 탄도 좀 기대해 주세요. 눈 내리는 날. 아, 미스 타일랜드 재밌었지?
엄청 생 노가다 했어.
<laughs> 우리의 만남은 언니가 칠십네 살까지는 가줘야 돼.
거기까지밖에?
아, 네가 그때까지 언니 술 마시고 할 거니까 네가 언니를 잘 보필을 하란 얘기야.
아니, 그 이후로도 마셔야지.
아유, 그건 그때 가서 얘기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일단은.
나의 희망사항.
음.
응. 야,
아니, 오늘 체력 봐서는 내가 부축할 게 아니라 언니가 날 부축할 것 같은데 보니까.
물론 그렇지. 내가 오늘 신발을 잘못 신고 와서 그래. <laughs>
구독자 여러분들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이쁜 진희 언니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
너도 구독하냐?
하지.
어, 그렇구나.
난 좋아요 눌러.
<laughs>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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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쨌건 오늘 함께 해준 미연아 고맙고, 그리고 아, 이거 왜 자꾸 하래.
너무 좋았어.
<laughs> 오늘 감사합니다. 안녕. 알았어. <laughs>
그래.
다음에 또 올게. 이모 기억해.